헐리우드 스타들, 이 반클리프 아펠, 우리나라 연예인들, 많은 연예인들이 이 반클리프 아펠의 주얼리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민감하긴 한데 이분 있잖아요. 이 여사님, 이분께서 또 중요한 자리 있잖아요. 시상식이나 이런 자리에서 많은 헐리우드 스타들, 셀럽들이 이렇게 부쉐론을 많이 착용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연예인들도 부쉐론을 착용했으니까 눈여겨봐보세요. 지인이나 친구가 이제 액세서리를 차고 왔을 때도 그거 반클리프 스타일인데, 금은방이나 액세서리 갔을 때 아, 요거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아, 요 부쉐론 스타일 요걸로 좀 할게요 요러면 그 격식이 좀 올라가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시간 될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빠숑두빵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은 이 옷이나 뭐 가방, 신발도 좋지만 이 여름에는 노출이 있기 때문에 이 주얼리, 이 보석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얼리 브랜드를 좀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이제 샤넬, 뭐 루이비통, 불가리 이런 명품 브랜드들 뭐 워낙 유명하니까, 그리고 이 주얼리 브랜드 중에서는 까르띠에나 티파니 정도는 좀 대중적으로 알려져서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알아볼 브랜드는 패션 브랜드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아시고 주얼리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좀 대중적으로는 좀 덜 알려진 브랜드 반클리프 아펠 그리고 부쉐론에 대해서 알아볼 거거든요. 사실 이제 이름을 들었을 때 아마 낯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브랜드의 이 보석들을 보면 우리가 이 액세서리 집 있잖아요. 가면 그동안 진짜 많이 봤어. 자, 그럼 반클리프와 부쉐론의 세계 Let's go! 자, 이 반클리프 아펠이나 이 부쉐론은 말이죠. 막상 이름을 들었을 때는 잘 모르는데 낯설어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우리가 이 액세서리 집에서 진짜 많이 봤던 그런 디자인이고요. 또 금은방에 가도 이 금은방에 이 스타일이 있었는데 하고 아주 친숙한 그런 주얼리 디자인이 정말 많은 브랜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반클리프 아펠과 부쉐론을 알아두면 뭐 이제 지인이나 친구가 요런 거 이제 액세서리를 차고 왔을 때도 그거 반클리프 스타일인데, 아니면 또 우리가 금은방이나 액세서리 집 갔을 때 아, 요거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아, 요 부쉐론 스타일 요걸로 좀 할게요 요러면 좀 내적인 스타일, 그 격식이 좀 올라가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시간 될 거거든요. 이 브랜드들의 주얼리 보석들을 만나보면 너무나 예쁜 예술적인 작품이 많기 때문에 매력의 세계에 빠져보겠습니다. 먼저 이 반클리프 아펠부터 봐볼게요. 이제 반클리프 아펠은 되게 오래됐어요. 1862년 에스텔 아펠과 알프레드 이 반클리프의 결혼으로 반클리프 아펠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프랑스 파리에서 첫 번째 부티크가 열린 후로 쭉 성장해서 세계적인 유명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이 반클리프 아펠 하면요, 아, 이거 하고 아시는 바로 이 디자인, 네잎클로버 디자인이죠. 알함브라의 컬렉션입니다. 이 디자인은 1968년에 처음 세상에 출현한 뒤로 정말 꾸준히 너무 많은 사랑을 받다 보니까 우리가 액세서리 집에 가면 진짜 많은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시대와 그 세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 디자인이죠. 특히 이 디자인 자체가 네잎클로버를 상징하기 때문에 행운과 사랑을 가져다 준다, 이런 느낌이 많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만 해도 이 4, 5년 전까지는 이 반클리프 아펠을 몰라가지고 요 네잎클로버 요게 요 루비똥 요 모양인 줄 알았어. 그래서 손님들한테 이 액세서리 요런 거 판매할 때도 아, 요게 루비똥 요거 스타일이라고 그렇게 잘못 이야기하고 했었는데 바로 이게 반클리프 아펠의 알함브라 컬렉션이었어요. 사실 반클리프 스타일도 그렇고 루이비통의 이런 꽃무늬도 그렇고 요렇게 또 그 프랑스 아르누보 시대에 이제 일본 판화, 이 판화 어떤 예술에서 영감을 받아서 요런 디자인들이 당대에는 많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반클리프 아펠에서 정말 또 유니크한 게 뭐냐면 페어리 라인이에요. 요정들을 형상화해서 요렇게 유니크하고 좀 특별하게 보석들을 박아서 마치 뭐 동화나 판타지를 본 듯한 요것도 페어리 컬렉션도 아주 특별한 라인이라고 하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사실 이렇게 봐보니까 반클리프 아펠의 이 보석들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헐리우드 스타들 이 반클리프 아펠 무척무척 좋아하고요. 우리나라 연예인들 요런 식으로 많은 연예인들이 이 반클리프 아펠의 주얼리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민감하긴 한데 이분 있잖아요. 이 여사님. 이분께서 뭐 대통령 취임식 때 이렇게 팔찌도 하시고 또 이제 해외 순방 그 스페인 가가지고 요렇게 했더니 이제 이거 목걸이 말이죠. 요게 막 6천만 원이 넘어가는 막 엄청난 비싼 목걸이다. 그래 그때 막 이제 엄청 말이 많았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 반클리프 아펠이 더 인지도를 가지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반클리프 아펠은 뭐 많은 셀럽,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영부인까지 해서 정말 많은 이런 상류층들부터 또 우리 일반 뭐 서민들까지 액세서리 집에서 너무나 좋아하는 디자인이 바로 이 반클리프 아펠입니다. 이번에는 부쉐론 얘기를 해볼게요. 이 부쉐론은 진짜 파리에서 가장 오래된 보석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1858년에 프레데릭 부쉐론이 설립한 브랜드인데요. 이 부쉐론의 주얼리 보석들은 좀 혁신적인 아주 구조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보통 파리의 예술 작품들 그리고 건축물에서 영감을 많이 받아서 디자인이 많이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부쉐론, 이 반지, 요 반지를 보고 너무나 예쁘고 인상적이어서 좀 중성적이잖아요. 저는 부쉐론을 기억했는데 바로 이 반지가 부쉐론의 콰토르 클래식 링이에요. 너무 예쁘죠? 다양한 라인이 있어요.
한 번은 저희 회사 직원이 요 반지를 차고 온 적이 있어. 저는 이제 저도 모르게 오, 그거 진짜야? 이렇게 물어봤거든. 근데 우리 직원은 사실은 그게 예뻐서 산 거지 이제 브랜드도 모르는 거야. 그게 예뻐서 샀다. 브랜드가 뭐예요? 물어보더라고. 그러니까 미안하더라고. 차라리 그때 그냥 제가 야, 그 부쉐론 스타일 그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그거 비싸지 않냐 이제 요런 식으로 물어봤으면 또 좋았을 것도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부쉐론에서 가장 좀 저는 인상적인 게 뭐였냐면 이제 이 애니멀 컬렉션이에요. 그러니까 이 동물들 갖가지 요렇게 특이한 요런 보석들, 아, 요거 너무 저는 이쁘더라고. 뭐 반지, 뭐 귀걸이 다 이쁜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부쉐론은 요런 디자인 모티브 있잖아요. 이 모티브만을 진짜 부각해서 진짜 심플하게 유니크한 디자인을 정말 잘 뽑거든요. 그래서 이 부쉐론의 정말로 특징적인, 이들이 얼마나 디자인을 잘하는가 보여주는 디자인 중에 하나가 부쉐론의 question necklace예요. 이 봐봐요. necklace가 이렇게 체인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목에 딱 걸치는, 그런데도 너무 아름다운 이런 게 바로 부쉐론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부쉐론은 다이아몬드도 정말 잘 다루는 걸로 아주 유명한데요. 영화 속에서도 이 부쉐론 주얼리가 정말로 많이 나오고요. 또 중요한 자리 있잖아요. 시상식이나 이런 자리에서 많은 헐리우드 스타들, 셀럽들이 이렇게 부쉐론을 많이 착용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연예인들도 부쉐론을 착용했으니까 눈여겨봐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실은 잘 알고 친근한 디자인이었는데 딱 브랜드를 좀 낯설 수도 있었던 반클리프 아펠과 부쉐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정말 예쁘고 너무나 럭셔리하지 않습니까? 우리 빠쇼님들은 어떤 브랜드가 더 마음에 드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꼭 이게 비싼 명품이 아니라도 또 이런 스타일들은 뭐 액세서리점에서 또 금은방 가공을 통해서 또 어느 정도 우리가 <laughs> 이 스타일만큼은 즐길 수 있으니까 요런 멋진 주얼리 스타일로 진짜 멋진 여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빠쇼님들 감사합니다. 안녕. 사실 제가 지금 호텔방에서 급하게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좀 덥네요. 이 여름이 됐으니까 우리 애들도 이제 주얼리를 좀 준비해야 돼. 자, 조이. 자, 우리 상품 담당. 자, 우리 주얼리 준비해요. 주얼리. 오늘부터는 주얼리 찾는 거야. 요 네이클로마 알지? 네이클로마 요거. <laughs>